안녕하세요. 저는 스타트업을 다니다가 현재는 비즈니스 PT를 통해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 신종현이라고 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 저만의 사업을 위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길을 찾아가는 종현이라는 사람에 관한 얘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군대에서부터 사업을 꿈꾸면서 자기개발 관련 책이나 유튜브를 찾아보기 시작했고, 당장 내가 해볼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 생각하다가 국군 드림 페스티벌에 참여하기 위해 경험자의 전자책을 사서 전략을 구성하고 팀을 꾸려 유튜브 영상을 제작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결과에 상관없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밀어붙여서 사람들을 모으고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십과 도전 정신이 제 강점입니다. 전역하고 나서는 창업 부트캠프에 지원해 수강을 하게 되었고, 듣던 도중 도전을 즐기는 제 모습을 좋게 봐주셨는지 대학도 제대로 졸업하지 않았고 학과도 예체능 관련인 제가 스타트업에 취직이 되는 기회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직접 사업을 찾아 꾸려나가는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도전해나가는 컨텐츠를 해보려고 하니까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에게 연락하고 싶거나 제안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뒀으니까요. 링크를 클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